안녕하십니까. 시크푸치의 힐링타임 오늘 네 번째 시간으로 스포츠 이야기 한번 들려볼까 합니다. 지금 현재 순위 경쟁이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을 비롯한 잉글랜드의 6개 빅클럽의 순위 경쟁이 지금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매년 우승팀한테 유럽 대항전, 즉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우승팀과 그 다음에 4위권 팀한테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이 진출권을 놓고 빅클럽 간의 경쟁들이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최근 도르트문트를 꺾고 8강에 진출한 토트넘의 경우 이번 2018-2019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획득한 상금만 해도 약 500억 원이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각 구단들이 대체 선수를 영입하거나 어떤 구단의 재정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챔피언스리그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쏟고 있는데, 그래서 이 선수들의 어떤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대한 열망이 되게 뜨겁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우승팀과 그 다음에 4위권 팀한테는 내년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주어지게 되는데요. 이를 놓고 각 팀의 경쟁들이 굉장히 점화되고 있습니다. 리그컵 결승전을 치른 첼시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프리미어리그 20개 팀이 현재까지 29라운드, 즉 29경기를 다 치렀고요. 현재 순위가 맨시티, 리버풀이 우승권 다툼을 하고 있고, 최근 주춤한 토트넘과 상승세가 좋은 맨유, 그 다음에 아스널, 첼시, 잉글랜드의 빅6 명문 클럽들이 순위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2018-2019 시즌 각 팀별로 약 9경기를 남겨둔 현 시점에서 어느 누구도 우승팀과 4위권 진출팀을 예상할 수 없습니다. 리버풀은 지난 4일 한국 시간으로 에버튼과 원정 경기에서 90분 이내 득점 없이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런 순위 경쟁에 불을 붙이게 됐는데요. 승점 1점을 추가하는데 그친 리버풀은 전체 21승 7무 1패로 2위에 머물렀고요. 뉴캐슬에 일격을 당했지만 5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맨시티는 23승 2무 4패로 승점 71점으로 선두를 탈환했습니다. 리버풀은 지난해까지만 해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주 득점원인 모하메드 살라를 비롯한 마네, 피르미뉴, 즉 마누라 이 공격진들이 굉장히 많은 득점을 이루면서 기세가 좋았는데, 최근 에버튼전을 비롯한 6경기에서 2승 3무 그치면서 주춤하고 있습니다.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향후 9경기에서 최소한 5승 이상만 하더라도 거의 우승권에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 4위권 팀들의 경쟁이 굉장히 볼만한데요. 주전 공격수인 해리케인과 델리알리의 부상으로 손흥민과 요렌테 등을 스트라이커로 내세운 토트넘은 등등하게 우승권 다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해리케인 복귀 후 2연패를 당하면서 그 기세가 주춤하는 모양인데요. 이를 틈타 무리뉴에서 솔샤르로 사령탑을 교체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사우스햄튼과의 원정 경기에서도 3대2의 역전승을 거두면서 12경기 무패행진을 기록하면서 승점 3점 차이로 토트넘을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아스널의 경우에는 29라운드 토트넘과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심판의 눈에 띄는 오심과 스트라이커 오바메양의 PK 실축으로 인해서 다 잡던 승점 3점의 기회를 놓치면서 지금 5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최근 외질이 복귀하고 램지, 오바메양, 라카제트 이러한 공격진들이 되살아나면서 지금 현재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대한 열망이 높은데요. 과연 올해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이끄는 아스날이 챔피언스리그 진출의 염원을 성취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첼시의 경우 주전 골키퍼 케파의 항명 사태와 사리 감독의 경질설 등 안팎으로 굉장히 시끄러운 상태인데요. 2연승을 올리고 있는 가운데 상위권 5개의 클럽보다 경기를 한 경기 덜 치른 상태에서 4위 맨유에 2점 차로 추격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승리를 거두면 4위 진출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특히 크리스탈 팰리스나 번리, 레스터시티, 울버햄튼, 뉴캐슬, 최근 중위권 팀들의 예상치 못한 반격이나 기상이변, 부상 이런 것들이 시즌 막바지 변수로 작용하면서 상위권 팀들의 고민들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얼마 전에 맨유와 리버풀 경기에서는 상처뿐인 무승부라고 하여 줄부상 사태가 이루어져서 맨유의 경우에 지금 주전 선수들이 10명이나 빠지는 그런 라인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계속 무패 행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올 시즌 11호 골을 기록하고 있는 토트넘의 주전 공격수 손흥민 선수 최근 골 행진이 잠깐 주춤하고 있는데요. 다시 토트넘의 상위권 경쟁과 더불어 골 세레모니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응원해 주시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을 나선 맨시티의 아구에로, 토트넘의 해리케인, 리버풀의 살라, 아스날의 오바메양 등 이런 스트라이커들의 득점 경쟁도 막판 프리미어리그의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측하는 올해 우승팀과 챔피언스리그 진출팀은 어느 팀인가요? 이상 시크푸치의 힐링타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